사실 이 고별 설교를 맡겨주셨을 때 무엇을 해야 될지 엄청 걱정됐어요. 사실 그냥 인사만 하고 가고 싶었습니다. 아, 그래서 열심히 다시 기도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마음 주시더라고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어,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또 앞으로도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어라. 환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아라. 그러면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이 저의 마음 가운데 와 닿았고 이 은혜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이 선포될 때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함께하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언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까? 사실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때가 있죠. 언제죠? 힘들 때, 어려울 때, 문제가 찾아왔을 때입니다. 우리가 평상시 평안하고 좋을 때, 뭐 아무 일 없을 때는 신기하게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만약 하나님을 찾는 분이 있다면 정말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솔직하게 말하면 우리는 힘들 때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어려울 때 찾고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을 찾고 감사한 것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게 우리의 일반적인 신앙생활이에요. 시편 이십삼 편을 쓴 다윗도 그랬습니다. 다윗하면 인생의 굴곡이 심한 인물이잖아요. 다윗과 같은 인생을 살려면 누가 살겠습니까? 저 같으면 왕 시켜준다고 해도 안 살겠어요. 오늘 시편이 쓰여진 시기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아마도 그의 말년에 쓰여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굴곡을 표현하는 구절이 있기 때문입니다. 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든지 원수의 목전이라든지 무엇인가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윗, 그가 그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저는 다윗이 이 말씀을 아주 당당하게 외쳤을 것 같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마치 이렇게 정말 당당하게 자랑스럽게 우리 하나님을 자랑하면서 불렀을 것 같아요. 여러분, 다윗이 자랑하던 이 여호와는 어떤 분이십니까? 이 여호와는 하나님을 설명하는 단어 중 하나지요. 하나님을 설명할 때 여호와, 아도나이, 엘샤다이, 엘로이, 엘올람 막 이런 단어들이 쓰이는데요. 오늘 본문의 단어는 여호와라고 쓰였습니다. 이 단어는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모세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신 데서 유래했습니다. 이게 원어로는요, 에흐예 아쉐르 에흐예인데요. 영어로는 I am who I am. 직역하면 나는 있는 자로 있다, 나는 영원히 존재하는 자로 존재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고 태초 전부터 영원히 계셨고 그 존재 자체로 절대적인 분, 초월적인 분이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좀 어렵지요. 그래서 성경 한 구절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이것이 바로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주를 시작하셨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 이 시간의 주인이 되세요. 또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하나님의 시간은 무한한데 우리는 백 년, 뭐 좀 더 길면 백십 년, 백이십 년 그 유한한 인생을 살아가는 존재예요. 하나님의 시간의 구속을 받지 않습니다. 또 하나님은요, 과거, 현재, 미래를 초월하시는 분이에요. 성경을 보면요, 과거, 현재, 미래를 동시에 보듯이 왔다 갔다 하는 구절들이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전 칠백 년 전에 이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예언되었죠. 우리에게 한 아이가 낳고 라고 표현했어요. 마치 미래를 과거처럼 이야기합니다. 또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교제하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셨어요. 우리가 사는 세상을 삼 차원 세상이라고 하는데요. 이 삼 차원적 개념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이 사 차원의 세계에 존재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영원하신 하나님이라고 표현해요. 뭐라고요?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가 마치 기독교 에센스 교리 수업에 들어가 있는 것 같지만 아쉽게도 지난주 강사의 사정 때문에 종강하였습니다. 다음 타임에는 동수원 성경대학 꼭 들어주시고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불러보니까 저희 반 학생들이 있어요. 기억하시죠? 영원하신 하나님. 네. 그래요. 이렇게 영원하신 하나님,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는 고백입니다. 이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가슴이 벅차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심을 믿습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아멘이 절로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께서 부족함 없이 나를 채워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아멘이라고 했지만 한 지점에서 고민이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부족한 것 없으세요? 아, 갑자기 흔들리기 시작하죠. 네. 생각해 보니까 돈이 없습니다. 아, 집도 없는 것 같아요. 왠지 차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연식이 다 된 것 같아요. 무엇인가 계속해서 부족해 보입니다. 아직 나만 코인이 대박난 것 같지 않아요. 아직 직장에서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아직 사업이 잘 굴러가는 것 같지 않아요. 아직 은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노후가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요, 부족한 것이 너무 많아요. 이 지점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심과 우리가 생각하는 부족함의 차이를 알아야 됩니다. 광야 사십 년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끄셨어요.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며 부족함 없이 인도하셨습니다. 이것이 신명기 이 장 칠 절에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아멘. 그래요. 부족함 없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민수기 이십일 장 오 절 하반절을 보니까 백성들은 생각이 달랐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이것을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면 이 보잘것없는 음식은 이제 진저리가 납니다. 또 다른 번역은 이 형편없는 음식은 매우 싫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을 채워주셨다, 부족함 없이 인도하셨다라고 말하지만 광야길에 있던 백성들은요, 하찮은 음식, 그 만나와 메추라기가 이제는 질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광야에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재웠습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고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쉴 곳으로 인도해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한마디로 그들의 필요를 채워 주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의 마음은 어떻지요? 더 누리기를 원합니다. 더 갖길 원해요. 더 위에 서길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들의 모습이에요. 우리는 끊임없이 현재의 자리에 만족하지 못합니다. 부족하다고 말하고 더 채워달라고 말합니다. 인간의 결핍된 모습을 알려주길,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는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채우기를 원합니다. 이 끊임없이 채우기를 원하는데 이것이 바로 욕심과 욕망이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욕심과 욕망을 원하고 있고요, 바라고 있고요, 소원하고 있고요, 이것을 얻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최선을 다했을 때 이것이 채워질까요? 만약 하나가 채워졌어도 그 다음에 부족한 것이 나온다는 거예요. 오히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욕심은 죄를 낳고 죄는 사망을 낳느니라. 끊임없이 우리에게 분별하고 조심하라고 이야기해요. 우리는 이 욕심과 필요를 분별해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다윗이 어떤 삶을 살았지요? 그는 한 나라의 왕이니까 부족함이 없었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분이 계시겠지만 다윗이 항상 풍족했습니까? 항상 평안한 삶을 살았나요? 아니지요. 다윗의 삶을 우리가 잘 알듯이 그는요, 어린 시절 이새의 여덟 아들 중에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다음 왕을 찾을 때 그 자리에 없었어요. 형들은 사무엘 선지자를 맞이했는데 이 막내 다윗은요, 혼자 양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다윗은 아버지에게도 인정받지 못한 인물이었어요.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고 엄청난 인기를 누릴 때 사울왕은 다윗을 시기합니다. 그래서 그를 죽이려고 해요. 다윗은 사울의 군대에 쫓기며 굶주림과 추위를 견뎌야 했습니다. 또 시편 삼십사 편을 보면요, 이런 글이 써 있어요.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그는 살려고 미친 척하면서 수염에 침을 흘리면서 겨우 목숨을 연명했습니다. 또 밧세바를 취할 때, 그 죄를 지을 때 하나님의 심판도 경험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죠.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다윗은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만약 내가 다윗과 같은 고생을 한다면 왕으로 세워줄게 라고 제안이 온다면 여러분 왕이 되시겠습니까? 안 하겠죠. 저 같아도 괜찮다고 하겠어요. 당신이 하세요라고 하겠죠. 저는요, 이렇게 보니까 다윗의 삶을 볼 때 부족함이 없는 인생이었습니까? 우리 기준으로 보니까 아니에요. 많이 힘들고 많이 부족한 인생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고백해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는요, 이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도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다윗은 그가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다윗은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다른 이유가 아니죠. 바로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상황을 보면요, 결핍되고 환경을 보면요, 부족합니다. 어쩌면 암울해요. 하지만 반대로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풍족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고백은 내 상황과 환경이 좋아져서 하나님을 고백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사업에 대박나서 무엇인가 잘 돼서 무엇인가 자랑할 게 생겨서 하나님을 고백하는 게 아니에요. 이 모든 것, 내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기에 드릴 수 있는 고백입니다. 이 풍족이 어디서 나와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존재에서 나오고 하나님의 인도에서 나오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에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척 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까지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 이렇게 비굴하게 살아야 됩니까? 또 사울왕에게 쫓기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 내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이렇게 시기 질투 받아서 내 생명을 위협당합니다. 이렇게 억울하게 살아야 됩니까? 아니면 또 이 아들의 그 반역하는 그 장면을 보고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이렇게까지 이 힘든 일들이 자신에게 계속 찾아왔을 때 아마 다양하고 복잡한 감정들이 그의 마음을 어지럽혔을 거예요. 그때 다윗이 이 상황들을 어떻게 이겨냈습니까? 어떻게 이겨냈을까요? 저는 묵상하는데 이랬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을 것 같아요. 그 상황 가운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이 힘든 상황 가운데, 이 억울한 상황 가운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정말 답답하고 울면서 가슴 치면서 아파하고 어쩔 줄 몰라 하면서 그 상황 가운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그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목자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존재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알았고 경험했기에 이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이 어려운 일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우리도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축복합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은 우리를 넘어진 채로 가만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요, 하나님은 우리를 힘든 채로 버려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쓰러진 채로 외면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힘들 때마다 힘을 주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우리 하나님이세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시고 내가 바로 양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양이 어떤 존재인지 아십니까? 양은요, 크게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양은요, 예민해요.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잘 싸운다고 합니다. 목자가 없으면 더 잘 싸운대요. 그런데 신기하게 목자가 오면 대부분 싸움을 멈춘다라고 합니다. 자기 위에 누가 있다라는 거죠. 둘째, 이 양들은요, 시력이 엄청 나쁩니다. 뭐 엄청난 근시라고 합니다. 뭐 마이너스 십 디옵터라고 이야기하던데요. 당장 이 내 눈앞에 있는 것만 보입니다. 그래서 눈앞에 뭔가 움직이는 것, 뭐 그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그것을 따라간다고 해요. 저희 처가 눈이 되게 나빠요. 그래서 가끔 제가 컴퓨터로 열심히 일하고 있으면 방에 딱 들어와요. 그럼 뭐 하고 있어? 어, 일하고 있어. 제가 유튜브 보고 있었거든요. 어, 그래? 하고 딱 나가요. <laughs> 어, 예. 그러니까 우리는 몰라요. 안 보이면. 근데 이 양들은 더 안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냥 무엇인지 명확한지도 모르고 그냥 따라간다고 해요. 바로 절벽이 앞에 있어도 앞에 양이 따라가니까 그거 보고서 가는 겁니다. 이게 양이에요. 또 세 번째, 이 양은요, 누가 돌봐줘야 됩니다. 잘 넘어지고요. 문제는 넘어지면 혼자서 못 일어납니다. 이 양은 특히 땅이 오목하게 패인 곳, 이 편한 곳을 잘 찾아다닌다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 이곳은 잘 넘어지는 곳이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돌봐줘야 돼요. 또 이 양은요, 털이 많아지면 또 잘 넘어진답니다. 또 그것뿐만 아니에요. 살도 찌면은 잘 넘어진대요. 관리가 필요한 친구예요.
그래서 이 양을 위한 최고의 조치는요, 양을 계속 이동시키는 겁니다. 운동이죠. 이렇게 운동해야지 이들이 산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성격적으로 한 예민하죠. 무엇인가 내 앞에 걸리적거리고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공격하기 일쑤예요. 때론 기분 나쁘다고, 때론 힘들다고, 때로는 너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남 탓합니다. 끊임없이 공격해요. 또 우리 시야도 한정적이죠. 눈앞에 상황은 보이기 때문에 어, 눈앞에 유행만을 쫓습니다. 눈앞에 유혹에도 약하고 눈앞에 문제가 찾아오면 걱정과 근심이 앞설 때가 많아요. 또 우리 역시 돌봐줘야 됩니다. 마음이 상하면 쉽게 풀리지 않습니다. 또 쓰러지고 넘어지면 혼자서 일어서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양과 우리의 모습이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성경에서는 우리를 양으로 많이 비유하고 있어요. 이런 양에게는요, 무엇이 필요해요? 목자가 필요합니다. 목자가 양을 돌볼 때 양을 가만히 두지 않는데요. 한 곳에 두면요, 이 양은 무식하게 그 한 풀을 끊임없이 뿌리까지 씹어 먹는데요. 뽑히도록 먹는데요. 그래서 이 목자는 양을 한 곳에 오래 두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이동시켜요. 이동을 많이 하면 어떻게 될까요? 건강해집니다. 우리가 강아지 건강을 위해서 날마다 산책시키잖아요. 마찬가지로 먹고 가만히 두면 큰일 납니다. 우리 이 양들은 식성이 너무 좋아서 가리지 않아요. 독초까지도 먹는다고 합니다. 그때는 이 목자가 양을 때려서라도 못 먹게 만든대요. 왜요? 양이 먹으면 죽잖아요. 이 양을 돌본다는 것은 이렇게 신경을 한두 군데 쓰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는데 사 절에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을 발견합니다. 우리 사 절 전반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목자가 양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데리고 간대요. 아, 이 목자 나빴죠. 왜 사망의 음침기로 데리고 갑니까? 그런데 이 산 정상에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이 골짜기를 따라가는 길이 가장 좋은 길이고 편한 길이라고 합니다. 예, 산 정상에 올라가는데 가장 그 산에서 완만한 길이기도 하고 가다가 계곡이다 보니까 물도 옆에 있어요. 그래서 그 길 따라서 목자들이 양을 몰고 갑니다. 물론 이 골짜기 길은요, 항상 편하지 않아요. 여러분 산 정상에 등반해 보셨습니까? 완만한 길이 있는 반면 또 가파른 길이 있죠. 마찬가지예요. 이 양들이 가는 길은요, 가파른 길을 만나기도 합니다. 너무나 힘이 나서 많은 에너지를 쏟기도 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죠. 이 골짜기는요, 많은 동물들이 이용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물이 있기 때문에 위험한 맹수들까지 찾아와요. 그런데도 이 목자들은 이 양을 데리고 이 골짜기를 통해서 산 정상까지 올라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산 정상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오래되고 영양가 있는 이 풀, 꼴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꼴을 먹으면요, 영양가가 풍부하기 때문에 더 건강해집니다. 또 가는 길이 험하다 보니까 이 양들이 더 근육질이 돼요. 더 건강해지고 튼튼해집니다. 또 목자와 함께하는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목자를 더 신뢰하고 믿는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이 양들에게 골짜기 투어가 중요해요. 따라해 볼까요? 골짜기 투어. 여러분, 사실 골짜기 투어는 가기 싫은 곳입니다. 그런데 이 골짜기 투어를 통해서 양들이 깨닫는 게 뭐예요? 목자를 알고 인정하고 따른다라는 거예요. 비록 그 과정이 힘들지만 결과적으로 그 투어를 마치고 나면 나는 건강해져 있습니다. 그 길로 인도하시는 분을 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깨닫는 시간이 이 골짜기 투어 시간입니다. 오늘 다윗은 이것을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신뢰하며 나아가겠다는 고백입니다. 오늘 본문을 원어로 보면요, 이 동사들이 미래형으로 쓰였어요. 아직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문제가 해결될 것을 믿는다라는 이야기예요. 왜요? 목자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니까요. 그렇다면 우리도 양이잖아요. 어떻게 목자이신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을까요? 양은 그 심각한 근시지만 청력은 좋다고 합니다. 목자의 음성을 그렇게 잘 듣는데요. 제가 한 선교사님께 말을 들었는데 비가 와가지고 한 세 무리의 양들이 한 곳에 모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기하게 자기 목자의 음성을 듣고 각자 잘 알아서 뿔뿔이 흩어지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신기합니까? 그러니까 양은요, 자기의 목자의 음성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음성을 따라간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목자의 음성을 기억하십니까? 그 음성을 따라가세요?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문제가 생겼지요. 목자의 음성이 몰라요. 어떤 건지 몰라요. 들리지 않습니다. 무엇인지 모르겠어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목자의 음성을 기억하고 따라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필요한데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어떻게 해야 되죠?
이렇게 질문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말씀을 기록해 주셨습니다. 계시해 주셨어요. 어디에요? 바로 이 성경이에요. 이 성경에 바로 계시된 말씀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집중만 해도 목자의 음성이 들립니다. 그냥 들리는 것이 아니에요. 이 예배 가운데, 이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찬양 가운데 성령님이 임재하세요. 우리는 이 시간, 이 예배 가운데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똑같은 말씀을 들었지만 각자 필요하게, 각자에 맞는 방법으로 각자의 반응을 이끌어내세요. 이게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제가 남의 말을 잘 안 듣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왜 그랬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아버지 탓을 합니다. 저희 아버지가 바른 소리를 정말 많이 하셨어요. 잔소리, 너 잘 되라. 다 좋은 얘기고 잘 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다 좋은 얘기만 듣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자동적으로 듣고 흘리게 됩니다. 근데 사실 우리도 매주 좋은 말씀을 매번 듣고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아멘, 아멘, 아멘 하지만 마지막 축도하면 어떻게 일어서면 어떻게 됩니까? 말씀이 기억나지 않아요. 그 좋은 말씀들이 이상하게 잘 흘러가요. 여기서 정말 행복하고 너무나 좋았는데 이상하게 자리만 일어서고 집으로 돌아가면 그 말씀이 기억나지 않습니다. 왠지 비슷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성령님은요, 이 말씀을 듣게 하세요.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말씀을 붙잡게 하세요. 신기하게 말씀 가운데 나에게 감동을 주시고 나에게 감화를 주시고 나에게 역사해 주심으로써 이 말씀을 붙잡고 듣게 하세요. 이것이 바로 성령의 임재입니다. 혹시 이 예배 어떤 마음으로 찾아오셨습니까? 성령의 임재, 내 마음을 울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꼭 듣고 가야 돼요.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나의 목자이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어제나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신 분이며 시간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처음이자 마지막이시며 모든 것을 초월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과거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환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혹시 지금 제자리에서 머물러 있으면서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야 됩니다. 성령의 임재를 기대하면서 이 예배 가운데 귀를 기울여 보세요. 주님이 말씀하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혹시 지금 산에 오르는 것 같습니까? 너무 힘드세요? 조금 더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조금 더 좋은 꼴을 예비하셨습니다. 혹시 내 마음 가운데 갈급함이 있으십니까? 결핍이 있으십니까? 아픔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나를 채워주시는 그분의 돌보심을 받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겐 이 시간 목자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 시간 성령의 임재를 사모해야 돼요. 왜요? 성령님이 임재해야 그 음성이 들리기 때문입니다. 천방지축 같은 내 마음이 그때서야 그 마음에 동하기 때문이에요. 끊임없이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이 시간, 내 마음 가운데 울리는 주님의 음성을 붙잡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다윗이 고백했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이 고백이 다윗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고백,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